네. 자, 이번 시간에는 GitHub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GitHub 자격증이란 무엇인가? GitHub 자격증은 Git 그리고 GitHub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을 검증하는 공식 인증 프로그램입니다. 네, GitHub에서 공식적으로 인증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GitHub를 통한 버전 관리, 협업, 소프트웨어 개발 workflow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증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Git과 GitHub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이 개발자가 잘 가지고 있는지 평가하는 그런 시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정보, GitHub 파운데이션 자격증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GitHub Foundations 자격증은요, GitHub에서 제공하는 입문 수준의 자격증입니다. 입문 수준. GitHub 플랫폼의 핵심 기능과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를 검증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입문 수준의 자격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Git과 GitHub를 조금 다뤄보신 분이라면 입문 수준이라고 했을 때 보통 뭐가 떠오르시나요? Push, pull, commit, pull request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GitHub 파운데이션 자격증에 도전할 때, 아, 나는 뭐 GitHub 요 정도 사용을 해봤고 push할 줄 알고 pull할 줄 알고 commit할 줄 알고 뭐 이 정도 할 줄 아니까 테스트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라고 가볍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 우리가 회사에서 혹은 프로젝트에서 이 GitHub를 사용을 할 때 뭐 거의 그 정도 사용을 하고 뭐 이따금씩 뭐 코드 충돌이 났을 때 충돌을 해결하는 방법 정도만 알면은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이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에서 다루고 있는 그 범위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뭐 예를 들어서 뭐 GitHub를 한 5, 6년 정도 사용을 해보셨는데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사용해 본 적도 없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네, 그래서 입문 수준의 자격증이라고는 하지만 결코 우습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 GitHub 파운데이션 자격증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는데요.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GitHub 자격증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사이트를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GitHub Foundations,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대상이죠. 그리고 GitHub Actions, GitHub Action과 관련된 내용들을 평가하는 그런 자격증, 그리고 GitHub Advanced Security, 보안에 대한 자격증, 그리고 Administration, 그리고 밑에 가장 최근에 생긴 GitHub Copilot이라는 자격증 시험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자격증을 GitHub에선 여러분들이 관리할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이 GitHub Foundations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이 GitHub Foundations 자격증에 도전을 하면 좋을까요? GitHub를 사용하기 시작한 초보 개발자, 그리고 개발자는 아니지만 이렇게 프로젝트 매니저나 디자이너 분들, 비개발자이지만 GitHub를 통해서 동료들과 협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대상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럼 어떤 내용을 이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에서 다루는가? 자, 일단 첫 번째, Git 기본 개념입니다. Git, GitHub가 아니고 Git이라는 데에 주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Git에서 다루는 여러 가지 내용들, 버전 관리, 분산 시스템에 대한 이해, 이런 내용이 전체 시험 내용 중에 22%를 차지합니다. 상당히 크죠? 22%면은 거의 4분의 1에 가까운 그런 분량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GitHub 핵심 기능, 저장소, branch, commit, pull request 이런 내용들이 8%입니다. 네, GitHub Foundations라고 해서 GitHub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Git의 기본 개념이 22%, GitHub의 핵심 기능이 8%에 불과하다라는 거 재밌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협업 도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GitHub의 이슈, 그리고 pull request, discussion, 그리고 위키에 대한 내용이 30%입니다. 아, 이것도 비중이 상당히 크죠. 전체적인 내용 중에 봤을 때 가장 비중이 큰 부분이 이 협업 도구를 다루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 pull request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슈에 대한 내용은 반드시 나온다라는 거. 네, 이 두 부분은 반드시 나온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Modern development. 뭐 직역을 하자면은 현대적 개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신 소프트웨어 개발 방식과 관련된 GitHub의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새 핫한 기능이죠. GitHub Copilot, 그리고 GitHub Action, 그리고 Codespace에 대한 내용이 14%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내용, 그래서 GitHub 프로젝트, 그리고 레이블을 다루는 내용, 그리고 milestone에 관련된 내용이 7%, 개인정보 보호, 보안 및 관리 이 부분이 10%, 그리고 커뮤니티의 이점과 관련된 GitHub의 강점인 부분들, 네, 오픈소스 기여, 그리고 스폰서, 그리고 forking에 대한 내용이 10% 정도에 해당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넓은 범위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현업에서 이 GitHub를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는 요 정도를 보통 다룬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외에 다른 부분이 요렇게나 많기 때문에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을 우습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 어느 정도 최소한의 준비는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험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함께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시험 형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시험을 보는가? GitHub Foundations 시험은 기본적으로 온라인 시험이고요. 네, 오프라인 시험이 아닙니다. 어디 여러분들이 가실 필요가 없어요. 컴퓨터만 있으시면 시험을 보실 수 있고 감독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시험을 어떤 식으로 보는지, 뭐 오픈 북을 하고 있는지, 뭐 AI 툴을 뭐 사용을 하는지, 혹은 뭐 유튜브를 <laughs> 보고 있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감시하는 감독이 없어요. 네, 완전 프리하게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지만은 예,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수한 브라우저를 여러분들 컴퓨터에 설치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브라우저가 활성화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 돌입하게 되면은 이 컴퓨터에 그 브라우저 외에 다른 기능은 쓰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라고 해서 뭔가 다른 페이지를 열어서 뭐 다른 웹사이트를 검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돼요. 네, 그 브라우저는 오직 웹 공간 안에서 시험을 볼 수 있는 장소일 뿐이지 뭐 다른 검색 엔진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험 시간은요, 120분을 줍니다. 2시간이죠. 그리고 시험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보통 사지선다형입니다. 사지선다. 4개 중에 하나를 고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끔 어떤 문제들을 보면은 저희가 나중에 문제 유형에서 또 살펴보겠지만 두세 개 이상의 보기를 골라야 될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의 보기를 골라야 하는 경우는 사지선다형이 아니고요. 뭐 6개 중에 3개, 뭐 7개 중에 2개 이런 식으로 보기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사지선다형은 아니다라는 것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몇 점 이상이 되어야 합격하느냐? 합격 점수인데요. 평균적으로 70% 이상의 정답률을 보여주시면은 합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좀 애매하죠. 이거는 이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은요, 뭐 예를 들어서 100점 만점인데 70점 이상이면 합격이다. 요렇게 딱 어떤 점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시험마다 시험 문제로 제공되는 내용들의 난이도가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각각 시험마다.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 문제가 많이 나온 시험일 경우에는 이 합격 점수의 기준이 상대적으로 좀 낮아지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평균적으로는 70%인데 문제가 너무 어려운 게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한 60% 정도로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나온 문제들이 너무 쉬워요. 굉장히 낮은 난이도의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평균적으로 70% 이상이라고 되어 있지만 75%에서 80%의 정답률을 보여야만 합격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출제되는 문제에 따라서 이 합격 점수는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도 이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99달러, 네, US 달러죠. US 달러. 99달러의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환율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뭐 99달러 정도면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만 원에서 14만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코 싼 금액이 아닙니다. 정말 생각보다 꽤 비싸다라는 거. 그래서 가볍게 도전하시는 걸 저는 정말 권장하지 않아요. 꼭 좀 준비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돈을 아낄 수 있는 <laughs> 네, 그런 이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싼 가격이 절대 아닙니다. 참고로 지금은 이 GitHub Foundations 시험이 우리나라에 한국어로 제공이 된 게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뭐 행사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절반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99달러인 것으로 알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더 싸게 시험을 볼 수가 있다면 운이 좋으신 걸로, 네, 아, 시험을 나는 빨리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빨리 신청을 했구나 라는 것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험을 봤을 때도 7만 원 정도 제가 한국 돈으로 결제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학생 및 교육자 할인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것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하시는 분에 한해서요. 자, 그리고 유효기간입니다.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을 봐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자랑스럽게 합격 배지를 달았습니다. 그 배지의 유효기간이 있어요. 영원하지는 않고요. 3년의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GitHub 파운데이션 시험의 내용이 대대적으로 개편이 됐다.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이 유효기간이 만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새롭게 개편된 시험 문제를 보시고 다시 한번 자격증을 따셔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것도 조금 유동적이다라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득 혜택인데요. 여러분들의 GitHub의 기술 역량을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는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고요. 자격에 대한 인증이 가능한 디지털 배지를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 배지가 어디에 기록이 되는지는 제가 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채용 과정에서의 경쟁력 강화. 이 개발자라고 하면 사실 본인의 역량을 증명할 수 있는 이런 공식적인 시험이 별로 없습니다. 뭐 우리나라라고 해봤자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기업에 따라서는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신경 쓰지 않는 기업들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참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게 뭐 코딩 테스트 정도 빼고는 상당히 제한적인 게 사실인데요. 그 와중에 이 GitHub 파운데이션이라는 것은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는 거잖아요. 이 개발자는 요 정도의 역량이 있다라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여러분들 대신 회사에 알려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채용 과정에서 다른 경쟁자와 좀 차별화되는 그런 여러분들만의 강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한 시험 진행 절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